안녕하세요. 정보를 드립니다. 입니다. 오늘은 한때 초신선 배송의 아이콘으로 불리던 스타트업 정육각이 왜 무너졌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회생 절차에 들어간 이 회사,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정육각은 2016년 카이스트 출신 청년들이 창업한 신선식품 이커머스 스타트업입니다. 도축 4일 이내 배송이라는 컨셉으로 고기의 신선도와 품질을 높였고 중간 유통 단계를 줄여 가격 경쟁력까지 갖췄습니다. 스타트업계에서는 드물게 물류까지 직접 운영하며 성장했고 2023년에는 매출이 2천억 원을 넘기며 대기업급 규모로 성장하게 됩니다. 2022년에는 대형 유기농 브랜드 초록마을을 인수하면서 오프라인 유통시장까지 진출했죠. 당시 업계에선 정육각이 진짜 메이저가 된다는 평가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 인수가 정육각의 몰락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초록마을 인수에 들어간 금액은 약 900억 원. 이 중 절반 이상을 외부 차입, 즉 빚으로 조달했습니다. 한마디로 너무 무리한 인수였습니다. 초록마을은 오프라인 중심, 정육각은 온라인 중심. 두 회사는 문화도 시스템도 전혀 달랐고 물류 통합에도 어려움을 겪으면서 시너지는커녕 비용 부담만 커졌습니다. 2023년 말 정육각의 현금 보유액은 고작 6,600만 원. 3년간 누적 영업손실은 무려 828억 원에 달했습니다. 금리는 계속 오르고 투자 시장은 얼어붙었죠. 이런 상황에서 추가 투자 유치는 사실상 불가능했고 정육각은 유동성 위기에 빠지게 됩니다. 결국 2025년 7월 4일 정육각은 법원에 회생 절차를 신청하게 됩니다. 정육각 온라인몰 운영은 즉시 중단됐고 초록마을은 가맹점 위주로 운영되며 가까스로 정상 영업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브랜드 이미지와 소비자 신뢰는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무엇이 정육각을 이렇게 만든 걸까요? 첫째, 내실 없이 외형만 키운 성장 전략. 적자를 감수하면서 매출만 늘리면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 무리한 인수합병. 조직 문화와 시스템이 너무 다른 회사를 갑자기 묶으려 한 건 무모했습니다. 셋째, 자금 운용의 실패. 단기 차입금에 의존하면서도 금융 리스크에 대비하지 않았습니다. 넷째, 통합 전략 부재. 정육각의 물류, 초록마을의 오프라인 자산. 둘을 제대로 연결하지 못한 채 비용만 증가했죠. 앞으로 정육각이 회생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비핵심 자산을 정리하고 조직을 슬림하게 재편해야 합니다. 협력사와 고객 신뢰도 다시 쌓아야 하죠. 무엇보다 이제는 속도가 아니라 방향과 내실이 중요한 시점입니다. 정육각 사태는 단순한 실패가 아닙니다. 스타트업이 외형 성장에만 몰두할 때 어떤 리스크가 따르는지 보여주는 대표 사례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